어, 엄청난 거를 메고 오셨네요.
다 부러움을 다 부러움을 샀어요.
네, 너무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이거 이건 내 딸 지훈님이
어, 내 딸 지훈이, 어, 감사합니다. 내 딸, 어, 이거는, 아, 써니, 어.
네, 지훈님 지금 여기 오늘 새로 오신 분 사인 하나만 해주세요.
아, 네, 성함이.
저, 저 축하 영상 받았던 정준우라고.
아, 아, 축하 선물 받았어.
네.
메롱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기 우리 승현이 사인 하나만 해주세요.
아, 승현이.
메롱 메롱 메롱.
메롱, 메롱.
아 승현이로 승현이로.
메롱, 메롱.
승현이로 승현이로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저희가 사인을 다 해드리고 싶은데 그렇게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.
여기다가 하나만 해주세요.
네.
여기다가 드릴까요?
네네.
어딨어 메롱이?
김
메롱 어딨어?
매니저 빌려주세요.
아 매직이 제게 아니에요.
자, 여기 이제 마지막으로. 네.
네, 뭐 조금만 하고 저희가 또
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무한지킴이요.
어, 이거 되는 건가?
네,
이거 누구 거지?
네.
이거 누구 거예요?
근데 이거 안 나오는데?
아, 네 건가?
이게 안 나와. 아까 매직으로 해야 돼.
합시다.
김학길님? 아, 무한지킴이님?
예.
저 잠깐 뒤로 빠질게요.
네, 저희 이제 동선 좀 열어주시고요.
한 번만요. 무한지킴.
마지막이니까 기회 주시고요.
단체로 한번 사- 사진 찍고.
아, 네네네네. 저희 이제 단체 사진 한 번만 찍고 이동할게요.
감사합니다.
네, 아, 감사합니다.
저번에 우주공 받았는데 인형 할머니가 좋은 거예요.
네. 아, 아, 인형 할머니가? 어, 감사합니다. 인형 할머니.
혹시 괜찮으시면 단체로 사진 한 번만 찍고 저희 이동해 볼게요.
네네네. 네.
네.
아,
하나, 둘, 셋. 자, 한 번 더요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됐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춥다, 추워. 조심히 올라가요. 잠깐 이 사이로 갈게요. 여기 앞으로. 발 조심하세요.
잘 조심하세요. 잘 조심하세요. 발, 발, 발.
뛰어들지 마세요. 진짜 밥 인형 같네요.
말했잖아. 안 한다니까.
발 조심하세요, 발.
예, 예. 홍준 화이팅! 화이팅!
수고들 하셨습니다.
잠깐 잠깐 잠깐. 어떻게 되는 거야? 그 식당으로 가야 되는 거고. 윤희님 어디 갔어요? 지금 갔어?
안녕하세요.